그 기자 때문에 연쇄 살인마 됐다. 이 반격을 준비 중인 서해순 씨가 경찰 수사 결과 이후 첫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담당 변호인인 박훈 변호사를 통해서였는데요. 오늘 오전 그 목소리부터 먼저 들어보시죠.
연쇄살인마 심정입니다. 연쇄살인범이 됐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 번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픔, 분노, 자괴, 참담 뭐 이런 것이죠. 제가 보기에는 이상호 기자는 이십 년을 취재한 적이 없습니다. 기껏 해봐야 삼 일 정도나 취재한 것 같습니다. 왜 저런 식으로 영화팔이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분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쭉 들어봤는데 예상보다 훨씬 강도가 셌습니다.
예.
양진 변호사님. 분노, 자괴, 참담 이런 단어를 변호인의 입을 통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일단은 이제 서해순 씨 측의 대리를 맡은 이제 박훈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만큼 서해순 씨의 입장을 뭐 감정적으로도 많이 대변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굉장히 이제 서해순 씨 측의 입장을 대변을 하면서 한 여자가 얼마나 이제 어 살인마로 몰리게 돼서 힘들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서해순 씨 측의 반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대중들에게 많은 뭇매를 맞아왔고 또 대중들의 시선이 굉장히 싸늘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형사적인 그 혐의가 다 이제 무혐의로 결론이 나면서 이제는 서해순 씨 측이 아 그래 우리에게 이제 공은 넘어왔다. 우리 측에서 반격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에 걸맞게 사실 민사소송과 형사소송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소송을 불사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예, 뭐 말씀처럼 김대우 기자님, 사실 기자들의 그 서씨 심경에 대한 질문을 묻자 슬픔, 분노, 자괴, 참담이란 단어를 표현한 건데 직접 서해순 씨를 최근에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 서해순 씨의 현재 심경은 어떻던가요?
네, 그 박훈 변호사가 제대로 표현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서해순 씨를 몇 차례 걸쳐서 인터뷰를 하면서 어, 그 민감한 내용이나 아니면은 또 이제 이 딸에 관한 내용이 나올 때는 항상 눈물을 그 흘리곤 했었고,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상호 기자의 주장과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분노스러워하는 그런 또 감정적인 표현을 어, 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박훈 변호사가 어, 조금 강도 높게 서해순 씨의 입장을 전하기는 했는데, 아, 충분히 뭐 박훈 변호사의 입장이 아니라 아, 서해순 씨의 단단한 에, 이번 이제 이상호 기자의 명예훼손에 대해서 임하는 아, 그런 모습을 대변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어, 그러니까 서해순 씨의 입장을 가감없이 저 박훈 변호사가 전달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저 김복준 교수, 연쇄살인범이라는 단어를 써서요.
예.
이게 어느 정도까지 이제 강경 대응을 할지 이 단어를 보면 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김광석 씨하고 서해순 씨가 결혼 전에 영아 살해 그 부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뭐 이상훈 기자나 영화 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된다면 김광석 씨도 살해로 본다. 서현 양도 살해로 본다. 사실 맞습니다. 그게 세 개가 쪼르륵 이어져서 진짜 살해라면 이건 연쇄살인범이죠.
음.
어, 근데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연쇄살인범이라는 말을 쓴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다는 얘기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우리 저 박훈 변호사님이 그 뭐 이 부러진 화살 뭐 이거 저 선임해서 하셨고 이 정의감이 저 충만한 변호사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변호인이라면 자신의 의뢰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고통을 뭐 감수해주고 또 공감해주고 하는 거 이런 거 다 이해, 한편 이해는 되는데 이제 법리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좀 어, 지나치게 좀 감정적인 어떤 표현이 섞여버리면 오히려 박훈 변호사님이 그 법리적으로 다툼에 있어서 그 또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해순 씨 측의 스스로의 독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좀 이제 법리적으로 어, 법정에서 공방을 가렸으면 좋겠어요.
예.
예, 뭐 김대호 기자님, 네. 사실 박훈 변호사가 그 이상호 기자의 취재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았는데 이십 년 취재한 게 아니라 고작 삼 일 정도 취재한 것 같지 않다라는 말과 동시에 저희 이 언론에 대해서도 강한 불쾌감을 좀 표현하더라고요.
네, 그 삼 일간 취재했다는 부분은 이제 박훈 변호사의 입장인데, 이건 역시 이제 서해순 씨의 입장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서해순 씨 같은 경우에 도대체 이십 년 동안 나를 쫓아다니면서 취재를 했는데 도대체 한 게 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이 영화 내용이나 아니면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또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이 김광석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바, 받고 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그 취재 부분이나 아니면 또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에 실제적으로 서해순 씨의 입장을 대변하기 시작한 게 변호사 선임 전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서해순 씨와 김광석 씨 간의 이 소송 문제를 들춰봤거든요.
예.
어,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박훈 변호사는 굉장히 그 단호한 입장을 지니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박훈 변호사가, 어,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또 언론사에 대해서 이번, 에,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강도 높게 비난을 했는데, 아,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이 박훈 변호사의 입장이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또, 어, 그 핵심적인 부분은 이 김광석법이라는 게 서해순 씨가 김광석 씨를 살해하지 않았다는 게 이 법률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예.
예.
이 이름으로서 정확하지가 않다는 것이죠. 어, 법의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김광석법이라는 이름을 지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은 잠시 뒤에 또 저희가 짚어보긴 할 테지만, 김 기자님, 이게 있잖아요.
예.
오늘 현장 화면을 잠깐 보시면 박훈 변호사가 취재진을 좀 혼내는 장면도 있고 말이죠. 저희가 화면에 다 담을 수는 없었는데 저런 거, 저런 행동들은 서해순 씨하고 조율이 된 건 아니겠죠?
네, 아닌, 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해순 씨 같은 경우에 뭐 일부에서는 뭐 그 이 특정해서 언론사를 고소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나왔는데요.
예.
그 부분은 전혀 그 아닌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다음에 박훈 변호사 역시 이 언론이나 아니면 또 보도 행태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난했지만 원론적인 차원에서 한 것이지 이 소송을 이 명예훼손과 관련돼서 이상호 씨나 김광복 씨를 떠나서 언론이나 아니면 또 다른 패널에 대해서 공, 그, 소송을 하겠다, 아, 이런 것은 아닌 것으로 어, 풀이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뭐 양진 변호사님, 이제 이상호 기자의 입장은 저희가 아직까지는 들어볼 수가 없는데 곧 경찰 조사가 시작되면 어떻게 해서든 입장을 내고 또 경찰 조사를 받아야 하는 거잖아요.
일단은 경찰 조사는 필수적으로 받아야죠. 고소장이 접수가 됐으면 그 이후에 이제 조사는 진행되기 때문에 피고소인으로서 이제 조사를 받게 될 거고요. 어, 이상호 기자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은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조금 진퇴양난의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일반적인 사건이라면 내가 형사고소로 이제 고소를 받게 되면 그러면 일단 합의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만 혹시나 내가 유죄가 인정됐을 때 형량을 줄일 수가 있고 합의한 부분이 이제 재판 부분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합의를 위해서 처음에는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상호 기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 공개적으로 이렇게 판을 벌여놓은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갑자기 노선을 바꿔서 이거를 서해순 씨 측에 사과를 하면서 합의를 한다? 그거는 또 굉장히 대중들의 비판을 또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상호 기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기존에 본인이 계속해서 얘기했던 게 나는 확실한 증거들이 있다. 나는 취재를 백 퍼센트 확실하게 했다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좀 입장 번복도 힘든 상황이고요. 지금 조금 진퇴양난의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호 기자의 침묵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서해순 씨 측의 목소리도 오늘 공식 입장을 내놓으면서 더 커진 것 같은데, 저 김복준 교수.
예.
글쎄요, 공개 사과까지는 뭐 이상호 기자가 받아들이기 힘들더라도 음. 저 박훈 변호사가 제기한 공개 토론은 받아들일 수 있는 거 아닌지라는 의견도 있어서요.
그런데 지금 이상호 기자나 이쪽에서는 공개 토론에 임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오랜 시간 동안에 그 이미 뭐 이 저 경찰에서 철저하게 수사해가지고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 결론을 내렸는데, 아마 다만 지금 이상호 기자가 그 이 어떻게 보면 그 저 딜레마에 빠진 게 뭐냐면요. 원래 이상호 기자는 김광석의 죽음에 대한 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이 시작을 했던 거예요.
예.
근데 그 와중에 우연찮게 서연양의 사망이 나오고, 서연양의 사망이 나오니까 소송 사기가 연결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중심축이 그쪽으로 넘어가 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또 고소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서 김광석 건은 어차피 공소시효가 만료됐기 때문에 경찰에 손댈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결론은 그 본인이 원했던 사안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결론이 나가지고 그 부분에서 무혐의가 돼버리니까 사실은 이상호 기자 입장에서는 할 말이 없는 상태죠.
예. 예.
김대호 기자님, 최근 뭐 서해순 씨를 몇 번 만나셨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 박훈 변호사를 통해서만 입장을 밝히지 본인 스스로 어떤 메시지라든지 혹은 뭐 불쾌감, 아까 얘기했던 분노는 본인 이제 목소리로는 전혀 들을 수가 없는 겁니까?
네. 뭐 일부는 이제 서해순 씨가 내놓기도 하겠지만, 아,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모든 이제 그 고소 고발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은 이제 박훈 변호사를 통하겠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본인 자신이 이 굉장히 그 방송 출연이나 인터뷰에서 아마추어적인라는 사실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일반 대중들에게 굉장히 반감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면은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이제 화면 속에서 나오는데 화면에 잘 잡히지 않지만은 이제 오른쪽 가슴에 이 그 헝겊으로 된 그 브로치, 브로치라 그러죠.
예. 예.
그걸 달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그 서연 양이 예, 죽, 그 죽기 얼마 전에 엄마에게 이제 그 학교에서 만들었던 브로치를 어, 달고 달았던 것을 계속 어, 현재까지도 출두할 때도 달고 있는 것이죠.
아, 취재진 앞에서 인터뷰를 하거나 경찰 조사를 받을 때 서연 양이 죽기 전에 선물했던 브로치를 달고 있었다.
그렇죠. 직접 이제 헝겊을 다 그
예.
아, 저,
꼬매서 어, 많이 저 빨간색 저게 바로 이제 서연 양이 만들어준 어머니에게 선물을 준 것입니다.
빨간 거?
아, 그렇군요. 저희가 몰랐는데 저 브로치가 경찰 조사를 받으러 나오는 서해순 씨에게 어떤 마음가짐의 의미로 본인 스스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산 것도 아니고 보, 어, 서연 양의 본인이 이제 헝겊을 다 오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솜으로 꼬매서 엄마에게 예, 선물을 준 것이죠.
예. 일단 뭐 반격을 시작했고 오늘 박훈 변호사를 통해서 공식 입장을 서해순 씨 내놨는데요. 근데 그런데 서해순 씨 측이 이상호 기자 그리고 김광복 씨 말고도 또 겨냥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누군지 오늘 박훈 변호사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안민석 의원도 같이 뭐 고소 같은 계획은 있으신가요?
그 안민석 의원 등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네티즌들이라든가 이제 블로그 분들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뭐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뭐 이제 지금 이후부터라도만 더 부안해동 한다라면 그분들에 대해서 적절한 법적 조치를 갖다 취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지금 당장 계획은 없, 없으신데
그렇습니다. 추후에도 또한 똑같이 또 이렇게 부안해동 한다라면 특히나 김광석법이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명칭입니다.
예, 뭐 양 변호사님 일단 부화해동한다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떤 죄목이 적용이 될까요?
어, 우선은 뭐 안민석 의원이라든지 뭐 누리꾼들 같은 경우에는 고-, 직접적으로 뭐 서해순 씨를 고소나 뭐 고발한 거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어, 많은 누리꾼들이 이제 언론 보도를 보고 또 서해순 씨가 이제 인터뷰한 그 인터뷰 내용을 보고서는 댓글을 많이 달거나 뭐 본인이 글을 게시했거나 그랬겠죠. 이거는 이제 동-, 정보통신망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일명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이제 사이버 명예훼손죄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예.
어, 일단은 이제 서해순 씨가 뭐 딸이나 이제 김광석 씨를 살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이 아니라 이제 허위 사실, 거짓 사실로 볼 수 있겠고요. 그런 경우에는 뭐 칠 년 이하의 징역까지 처해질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중한 범죄기는 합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서해순 씨가 안민석 의원에 대해서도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가도 사실은 좀 포인트 중에 하나였는데 일단은 지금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는 않지만 하지만 그 박훈 변호사가 얘기한 것처럼 어, 이 시점 이후로 무혐의 시점이 무혐의 결과가 나온 그 시점 이후로 혹시나 뭐 일말에 또, 또 다른 의혹 제기라든지 뭐 또 다른 비방이 이어지게 된다면 그에 따라서 조치를 하겠다라고 밝힌 걸로 보입니다.
요거는요, 김광석 법이라는 것 자체를 누가 만듭니까? 만약에 만든다면 국회의원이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이 김광석 법이라는 거를 추후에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그동안 한다고 했고 또 지속적으로 추진한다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이어가면서 한다 그러면 그때 한번 생각해 본다는 의미로 들려요.
예.
조금 덧붙이자면 이 법의 취지에 대해서는 서해순 씨나 박훈 변호사도 충분히 그 인정을 하고 있고 제정이 되어져야 된다고
네.
아, 그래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다만 그 법의 이름에 김광석법이라는 것 자체가 아, 이치에 맞지 않다는 게 이제 서해순 씨의 주장입니다.
이름 자체가요.
그러니까 뭐 다른 법률 이름으로 제정을 한다면 충분히 제정이 가능한 법인 거죠.
예, 김대호 기자님뿐만 아니라 이제 누리꾼들이 일종의 쓴 악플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대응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건데, 서해순 씨가 뭐 악플을 모은다든지 아니면 꼼꼼히 챙겨본다든지 이런 뭐 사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뭐 확인하셨나요?
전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언급이 없고요. 다만 이제 그 이상호 기자가 아, 이 김광석 씨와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했던 발언에 대해서 대단히 이 분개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내용뿐만 아니라 대표적인 게 이제 이상호 기자가 아, 출두를 하면서 이 살인 혐의자로서 백주 대낮에 저작권을 탈취해 돌아다닌다. 아, 이렇게 이제 이상호 기자가 언론과 인터뷰를 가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그 분개하고 있고 일반 네티즌들이나 아니면은 또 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이 명예훼손이나 아, 방송에 출연하는 패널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구체적인 <laughs> 증거를 수집하고 그럴 수 있는 주변에 그 사람이 없죠.
예.
아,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 박훈 변호사 목소리만 들으면 뭐 지금까지 많이 비난하고 비방했던 분들에 대해서도 겨냥을 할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다, 이 얘기군요. 원래 지금 이제 딸 유기치사 부분하고 소송 사기 부분이 집중돼서 그렇지 김광석 씨 관련된 저작권 얘기 있잖아요.
네.
저 이, 이 얘기는 이제 마무리가 다 된 건지요.
마무리가 다 된 것이죠. 이거는 이미 이천팔 년도에 정리가 된 사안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이 서해순 씨 측의 이 고소고발 같은 경우에 의외로 경찰 조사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서현 양의 조사 부분을 서울경찰청에서 이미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 그러니까 아, 김광석 씨가 아, 살해됐다는 이상호 씨의 주장과 그다음에 또 영화 살해 부분, 요 부분만 초점을 맞추면 되는데 오늘 굉장히 그 이 박훈 변호사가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어, 김광석 씨가 살해됐다는 주장에 대해서 경찰이 이 수사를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재수사를요.
재수사를 해달라고 해, 그, 한 상황인데, 이, 지난번 이제 그 김광석 씨가, 어, 고발을 했을 당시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조사를 안 한다고 했지만 명예훼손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수사라는, 재수사라는 명칭을 달지 않더라도 그 사실 여부에 대해서는, 어, 경찰에서 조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김 교수님, 제가 말씀을 받아서 질문을 드리면 말씀처럼 박훈 변호사가 이제 김광석 씨 사망건에 대해서 재수사를 해달라고 이제 고소장에 포함을 했는데 공소시효가 지났어요.
음, 네, 네, 네.
이게 방법이 있는 건가요?
음, 그거는 이제 한다고 그러면 사안의 진상만 파악하는 거죠. 어, 어차피 솔직히 말씀드려서 살해를 했다 해도 십오 년 공소시효가 넘어서 처벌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요구하는 거는 김광석이가 진짜 그러면 김광석이라는 사람이 사, 저, 어, 살해를 당했는지 여부는 당신들이 좀, 어, 조사해 주십시오. 그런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요. 시간도 오래됐고 그다음에 현재로서는 뭐 이상호 기자라든지 나머지 분 어느, 어느 누구도 어, 그 당시 김광석 씨의 죽음과 관련된 부검 감정서를 초과할 수 있는 어떤 단서가 없을 겁니다.
예.
그거, 이, 그거보다 지금 현재로서 더 정확한 어떤 그 죽음과 관련된 단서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익이 없을 거로 보여져요.
그리고 사실 경찰 입장에서도 이미 공소시효가 만료된 그 사건을 어쨌든 우리가 이제 세금을 들여서 그 운영되는 공권력이잖아요.
예.
공권력을 투입해서 한다는 게 사실은 경찰이 뭐 개인적인 의혹, 내 물음을 해소해주고자 있는 그 기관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어, 조사를 해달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이어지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예.
변호인의 입을 빌, 빌어서 반격을 시작한 서해순 씨에게 오늘 오전 속보로 그 기자 때문에 연쇄 살인마 됐다. 이 반격을 준비 중인 서해순 씨가 경찰 수사 결과 이후 첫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담당 변호인인 박훈 변호사를 통해서였는데요. 오늘 오전 그 목소리부터 먼저 들어보시죠.
연쇄 살인마 심정입니다. 연쇄 살인범이 됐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 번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픔, 분노, 자괴, 참담 뭐 이런 것이죠. 제가 보기에는 이상호 기자는 이십 년을 취재한 적이 없습니다. 기껏 해봐야 삼 일 정도나 취재한 것 같습니다. 왜 저런 식으로 영화팔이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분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쭉 들어봤는데 예상보다 훨씬 강도가 셌습니다.
예.
양진 변호사님. 분노, 자괴, 참담 이런 단어를 변호인의 입을 통해서 얘기를 했단 말이죠.
일단은 이제 서해순 씨 측의 대리를 맡은 이제 박훈 변호사 입장에서는 그만큼 서해순 씨의 입장을 뭐 감정적으로도 많이 대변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굉장히 이제 서해순 씨 측의 입장을 대변을 하면서 한 여자가 얼마나 이제, 어, 살인마로 몰리게 돼서 힘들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서해순 씨 측의 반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대중들에게 많은 뭇매를 맞아왔고 또 대중들의 시선이 굉장히 싸늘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형사적인 그 혐의가 다 이제 무혐의로 결론이 나면서
역시 이 언론이나 아니면 또 보도 행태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난했지만 원론적인 차원에서 한 것이지 이 소송을 이 명예훼손과 관련돼서 이상호 씨나 김광복 씨를 떠나서 언론이나 아니면 또 다른 패널에 대해서 공, 그, 소송을 하겠다, 아, 이런 것은 아닌 것으로 어, 풀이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뭐 양지인 변호사님, 이제 이상호 기자의 입장은 저희가 아직까지는 들어볼 수가 없는데 곧 경찰 조사가 시작되면 어떻게 해서든 입장을 내고 또 경찰 조사를 받아야 하는 거잖아요.
일단은 경찰 조사는 필수적으로 받아야죠. 이제 고소장이 접수가 됐으면 그 이후에 이제 조사는 진행되기 때문에 피고소인으로서 이제 조사를 받게 될 거고요. 어, 이상호 기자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은 어떻게도 할 수 없는 조금 진퇴양난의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일반적인 사건이라면 내가 형사고소로 이제 고소를 받게 되면 그러면 일단 합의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만 혹시나 내가 유죄가 인정됐을 때 형량을 줄일 수가 있고 합의한 부분이 이제 재판 부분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합의를 위해서 처음에는 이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상호 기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 공개적으로 이렇게 판을 벌여놓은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갑자기 노선을 바꿔서 이거를 서해순 씨 측에 사과를 하면서 합의를 한다? 그거는 또 굉장히 대중들의 비판을 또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상호 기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기존에 본인이 계속해서 얘기했던 게 나는 확실한 증거들이 있다. 나는 취재를 백 퍼센트 확실하게 했다라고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기 때문에 좀 입장 번복도 힘든 상황이고요. 지금 조금 진퇴양난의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호 기자의 침묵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서해순 씨 측의 목...
그래서 이제는 서해순 씨 측이 아 그래 우리에게 이제 공은 넘어왔다. 우리 측에서 반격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에 걸맞게 사실 민사소송과 형사소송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어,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소송을 불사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음.
예, 뭐 말씀처럼 김대우 기자님, 사실 기자들의 그 서씨 심경에 대한 질문을 묻자 슬픔, 분노, 자괴, 참담이란 단어를 표현한 건데 직접 서해순 씨를 최근에 만난 걸로 알고 있는데 서해순 씨의 현재 심경은 어떻던가요?
네, 그 박훈 변호사가 제대로 표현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서해순 씨를 몇 차례 걸쳐서 인터뷰를 하면서 어, 그 민감한 내용이나 아니면은 또 이제 이 딸에 관한 내용이 나올 때는 항상 눈물을 그 흘리곤 했었고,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상호 기자의 주장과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분노스러워하는 그런 또 감정적인 표현을 어, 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 박훈 변호사가 어, 조금 강도 높게 서해순 씨의 입장을 전하기는 했는데, 아, 충분히 뭐 박훈 변호사의 입장이 아니라 아, 서해순 씨의 단단한 에, 이번 이제 이상호 기자의 명예훼손에 대해서 임하는 아, 그런 모습을 대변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어, 그러니까 서해순 씨의 입장을 가감없이 저 박훈 변호사가 전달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저 김복준 교수, 연쇄살인범이라는 단어를 써서요.
예.
이게 어느 정도까지 이제 강경 대응을 할지 이 단어를 보면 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김광석 씨하고 서해순 씨가 결혼 전에 영아 살해 그 부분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입니다.
예.
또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이 김광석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바, 받고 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그 취재 부분이나 아니면 또 이 박훈 변호사 같은 경우에 실제적으로 서해순 씨의 입장을 대변하기 시작한 게 변호사 선임 전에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서해순 씨와 김광석 씨 간의 이 소송 문제를 들춰봤거든요.
예.
어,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박훈 변호사는 굉장히 그 단호한 입장을 지니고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박훈 변호사가 어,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또 언론사에 대해서 이번 에, 고소장을 제출하면서 강도 높게 비난을 했는데, 아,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이 박훈 변호사의 입장이 많이 반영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또, 어, 그 핵심적인 부분은 이 김광석법이라는 게 서해순 씨가 김광석 씨를 살해하지 않았다는 게 이 법률적인 판단이기 때문에
예.
예.
이 이름으로서 정확하지가 않다는 것이죠. 어, 법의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지만 김광석법이라는 이름을 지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은 잠시 뒤에 또 저희가 짚어보긴 할 테지만 김 기자님 이게 있잖아요.
예.
오늘 현장 화면을 잠깐 보시면 박훈 변호사가 취재진을 좀 혼내는 장면도 있고 말이에요. 저희가 화면에 다 담을 수는 없었는데 저런 거, 저런 행동들은 서해순 씨하고 조율이 된 건 아니겠죠?
네, 아닌, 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해순 씨 같은 경우에 뭐 일부에서는 뭐 그 이 특정해서 언론사를 고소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흘러나왔는데요.
예.
그 부분은 전혀 그 아닌 것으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다음에 박훈 변호사의
이렇게 뭐 이상훈 기자나 영화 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된다면 김광석 씨도 살해로 본다. 서현 양도 살해로 본다. 사실 맞습니다. 그게 세 개가 쪼르륵 이어져서 진짜 살해라면 이건 연쇄살인범이죠.
음.
어, 근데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연쇄살인범이라는 말을 쓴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다는 얘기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우리 저 박훈 변호사님이 그 뭐 이 부러진 화살 뭐 이거 저 선임해서 하셨고 이 정의감이 저 충만한 변호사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변호인이라면 자신의 의뢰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고통을 뭐 감수해주고 또 공감해주고 하는 거.
이런 거 다 이해, 한편 이해는 되는데 이제 법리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좀, 어, 지나치게 좀 감정적인 어떤 표현이 섞여버리면 오히려 박훈 변호사님이 그 법리적으로 다툼에 있어서 그 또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해순 씨 측의 스스로의 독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이제 법리적으로, 어, 법정에서 공방을 가렸으면 좋겠어요.
예.
예, 뭐 김대호 기자님, 네. 사실 박훈 변호사가 그 이상호 기자의 취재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았는데 이십 년 취재한 게 아니라 고작 삼 일 정도 취재한 것 같지 않다라는 말과 동시에 저희 이 언론에 대해서도 강한 불쾌감을 좀 표현하더라고요.
네, 그 삼 일간 취재했다는 부분은 이제 박훈 변호사의 입장인데, 이건 역시 이제 서해순 씨의 입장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서해순 씨 같은 경우에 도대체 이십 년 동안 나를 쫓아다니면서 취재를 했는데 도대체 한 게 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이 영화 내용이나 아니면 주장하는 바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